지금부터 하려는 이야기는 내가 실제로 겪은 일이다. 아니, 정확힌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나는 23살의 남자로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간병인 일을 하고 있다. 아버진 52살, 어머닌 44살, 동생은 18살. 가족 넷이서 같이 살고 있고 동생은 이번 봄부터 취직을 위해 자취하러 나갈 예정이었다. 그날 역시 평소처럼 저녁을 먹은 뒤 거실에서 부모님과 함께 TV를 보고 있었다.
아, 근데 아버지, 그 동생 방은 어디쯤에 잡기로 했어요?
난 부모님께 물었다. 동생은 자기 방에서 취직 관련해서 뭔가를 알아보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TV에 노이즈가 끼기 시작했다. 하지만 금세 멀쩡해졌기에 난 신경 쓰지 않고 계속 TV를 보며 다시 입을 열었다.
혼자 살려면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을 텐데 쟤는 준비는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아, 참. 아, 그리고
어? 문득 부모님에게 시선을 돌렸다. 그제야 난 이상한 일이 일어났음을 깨달았다. 부모님은 입을 반쯤 벌린 채 깜짝 놀란 것처럼 눈을 부릅뜨고 TV를 바라보고 있었다.
왜 그래요? 엄마, 아빠, 왜 그래 다들?
난 이제껏 본 적 없는 부모님의 표정에 놀라서 물었다. 그러나 부모님은 나를 무시한 채로 계속 TV 쪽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더니 갑작스레 두 사람은 부릅뜬 눈만 돌려 나를 보았다.
아, 왜 그러냐고.
그리고 다음 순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버지께서 입을 열었다.
어? 아, 동생 말이냐? 그래, 이 자취란 게 말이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방금 그거 뭐였어? 아, 뭐였냐고!
우리 부모님은 두 분 모두 옛날부터 농담도 잘 말하지 않는 딱딱한 분들이었다. 절대 장난으로 그런 짓을 하실 리 없었다.
얘가 왜 이래? 방금 그거라니 무슨 소리야?
부모님은 둘 다 의아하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 부모님의 성격을 잘 알고 있는 나는 그게 지어낸 게 아니라 진짜라는 걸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위화감을 느꼈다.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난 그렇게 웅얼거리며 고개를 떨궜다. 그때
얘가 왜 이래? 근데 여보, 당신은 언제 죽을 거야? 어? 아빠 방금 뭐라고?
난 당황해서 다시 고개를 들었다.
그래, 그 얘기도 좀 해야겠구만. 근데 언제로 할까? 자살이 좋을까? 사고가 좋을까? 뭐라고?
아버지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아, 뭐라고 하는 거야? 죽어? 누가? 아빠!
당황한 난 횡설수설했지만 부모님은 신경도 쓰지 않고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그래, 나도 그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젠 딱 좋은 것 같네.
부모님은 더욱 담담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목을 매달게 되면 뒤처리가 어렵다느니, 수면제가 좋을 것 같다느니, 뛰어내리다 도중에 기절하면 아프지 않다느니, 마치 그걸 모두 체험해보기라도 했다는 듯한 말투였다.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뭐가 재밌는 것인지 웃기까지 했다.
아빠, 아 잠깐만 멈춰보라고. 아까부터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왜 그래?
분명히 이상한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불안과 무서움에 그만 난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 그와 동시에 부모님이 나를 바라보았다.
부모님의 눈동자는 양쪽 모두 반대 방향을 향해 치켜뜬 채였다. 시선은 어딜 바라보는지 알 수 없었지만 얼굴만은 분명히 나를 향하고 있었다. 그런 꼴을 하고 망가진 로봇처럼 죽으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었다.
죽어. 죽어. 죽어.
난 도저히 버틸 수 없어 동생 방으로 도망쳤다. 문을 박차고 들어가니 동생이 깜짝 놀라 기겁했다. 동생은 책상에 앉아 이력서를 쓰고 있었다.
아, 놀랬잖아. 형, 왜 그래?
아니, 지금 거실에 아빠랑 엄마가 눈동자가 반대로 나한테 죽으라고. 그 전에 TV 노이즈가.
형, 아, 좀 진정 좀 하고 얘기해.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나 스스로도 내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몰랐다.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나조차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아무튼 엄마 아빠가 이상하다고. 난 결국 머리를 움켜쥔 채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잠시간의 시간이 지난 후 문득 눈을 들어 동생을 바라보았다. 동생은 입을 반쯤 벌린 채 눈을 부릅뜨고 있었다. 부모님이 이상해진 데 이어 동생까지. 서서히 동생의 눈동자가 반대 방향을 향하는 걸 보고 난 현관을 향해 달렸다. 현관에서 밖으로 나가기 직전 슬쩍 시야에 거실이 들어왔다. 거기엔 부모님이 나를 바라보며 서 있었다. 여전히 눈동자는 반대 방향을 향한 채.
전속력으로 사람이 많은 대로까지 달려나왔다. 그 후 조금 안정을 찾은 뒤 휴대폰으로 혼자 사는 직장 선배에게 사정을 이야기했고 그 선배의 집으로 가게 되었다. 선배는 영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기에 보통 사람은 믿어주지 않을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줬다. 내일 날이 밝으면 절에 가서 어떻게든 조치를 취하기로 하고 그날은 그 선배의 집에서 묵기로 했다. 다음 날 선배는 야근이고 나는 휴일이었다. 아침 6시 선배의 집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절에 가 그곳의 주지 스님에게 어젯밤의 일을 이야기했다. 그 후 그대로 돌아가면 안 된다는 말에 난 선배와 주지 스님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돌아오게 된 집 안은 말 그대로 지옥이었다. 아버진 양팔 양다리에서 피를 질질 흘리면서 거실과 복도를 걷고 있었다. 거실 구석엔 피가 묻은 식칼이 몇 자루 버려져 있었다. 앞으로 2번 왕복하면 오른쪽 다리 혈관을, 앞으로 3번 왕복하면 팔뚝 혈관을. 중얼중얼 혼잣말을 되뇌이고 있었다. 어머닌 목욕탕에 있었다. 물이 가득한 욕조에 스스로 머리를 잡고 쑤셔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고 있었다. 자기 손으로 직접 머리를 눌러가면서. 동생은 책상에서 글자를 쓰고 있었다. 다만 손에는 커터칼을 들고 있었고 책상 위엔 거울이 있었다. 조심스레 다가가 보니 칼로 집 주소를 몸에 새기고 있었다. 난 무서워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그 후 세 명 모두 주지 스님과 다른 절에서 도와주러 오신 스님 덕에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주지 스님이 들려준 바에 따르면 가족들이 그렇게 되어버린 건 선조에게 원인이 있다고 한다. 사극에서 종종 볼 수 있는 것처럼 후손까지 저주받는다는 그것이었다. 게다가 저주를 하는 방법도 잔혹해서 그냥 죽이는 게 아니라 가족에게 빙의해 천천히 시간을 들여 올가매는 그런 방법이란 것이었다. 난 전생에 덕이 높은 스님이었기에 나에겐 차마 손을 대지 못했다는 듯했다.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 그런 상황이 이어지니 참다 못해 가족에게 손을 넓혀 압박을 가해온 것이다. 지금은 아무 일 없이 지내고 있다. 다만 아버지와 동생의 몸엔 아직도 선명한 상처가 남아있다.